안녕하세요. 소태면 주민자치위원장 김민입니다. 오늘 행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참석해 주신 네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길형 충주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종배 국회의원님을 대신하여 임순목 사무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정구 소태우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남길 동충주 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영섭 대한노인회 소태면 분회장님을 비롯한 소태면 직능단체장님들 참석하셨습니다. 일어나주세요. 다음으로 우리면과 자매결연 기관인 연수동에서 특별히 방문해 주셨습니다. 이상복 연수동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성욱 주민자치위원장님과 위원님들 참석하셨습니다. 엄정면에서 김병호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창현 칠금 금능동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강면식 지연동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이곳 하청마을하고 20년 동안 141촌 자매결연을 한 주식회사 웹캡시에서 이영미 실장님과 관계자님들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외에도 소개해드릴 분이 많으나 시간 관계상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오늘 행사를 주관하신 김민 주민자치위원장님께서 환영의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오늘 축제의 주인공이 이 보리수나무인데요. 이 보리수나무를 저희가 15년 전에 주민들이 어린 묘목을 갖다 심었어요. 지금까지 15년 동안 제초제나 농약이나 화학비료는 전혀 사용하지 않았어요. 오직 퇴비만 주고 주민들이 직접 풀을 다 일일이 깎아서 지금까지 관리를 해온 보리수입니다.
이 보리수 효능을요, 기관지, 천식, 해소 이쪽에만 좋다고 하시는데요. 요즘 보리수가요, 면역력에 그렇게 좋대요. 그리고 혈액순환에 좋아가지고 남성, 여성 특히 좋답니다. 특히 여성분들 피부 안정작용이 있어가지고 화장품 재료로도 사용한대요. 여성분들 많이 드시면은 전부 미인 되십니다. 우리 소탱이 꼬리야 전부 미인만 계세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요, 즐겁게 보리수 따시면서 맛있는 음식 우리 어제서부터 준비했어요. 우리 음식 준비하신 우리 주민 여러분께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조길형 시장입니다. 김민 위원장님 또 정영성 노인회장님, 지역의 주민 여러분 정말 아주 장하십니다. 여기가 인구가 많지 않은 데인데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있고 그냥 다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잘하고 있고요. 아주 또 수준도 높습니다. 이런 아까 그 성악 음악이나 또 색소폰이나 뭐 댄스 이런 주민자치 프로그램의 수준은 중앙 무대에다 세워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또 이 나무도 얼마나 참 좋은 생각을 가지고 처음에 기획을 해서 심고 또 관리를 얼마나 잘 해놨는지 이렇게 외진되는 게 조금 아까울 정도예요. 아마 수도권이나 어디 있는 게 있었으면은 또 시내 한복판에 있었으면은 훨씬 많은 사람들이 손때 같아가지고 나만 아는 게 없겠죠. 우리 김민희 위원장님께서 여성들 피부에도 좋고 면역에도 좋고 또 기관지에도 좋다고 한참 설명하셨기 때문에 소문이 나서 이제 나중에는 좀 지켜야 할 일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소태는 우리 충주에서 좀 변방에 있고 좀 작은 곳입니다만은 자연을 가장 잘 간직하고 있고 또 친환경 농업에 선도적으로 앞장서가는 그런 곳이고 주민들이 가장 잘 화합하고 동참하면서 창의적으로 주민자치를 잘 이끌어 나가는 모범적인 곳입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이 헛되이 되지 않도록 저희들도 여러분들의 생활 환경을 더욱 좋게 만들고 또 접근성이나 여러 가지 좋은 살기 좋은 도시로서 지역으로서의 면모를 갖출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잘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처럼 이렇게 한자리에 나오셔서 이제 즐기는 잔치입니다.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진짜 보석이야. 이게 님에게 선물하면 얼마나.
보물 내가 다 찾아갔는데 내가 막 끝까지.
네.
맛있지?
아우, 여기 많이 달렸네. 여기. 잘 익었네.
이 보리수 열매는요, 생으로 먹어도 맛있지만 또 이거를 청으로 담아서 에이드, 그다음에 주스로 드시면 너무 좋고요.
예? 빠지고.